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약속을 하다가도 자기에게 불리하면 그 약속을 어기거나 또 바꾸거나 지키지 않습니다. 나에게 유리한 것만 어, 지키려고 하지요. 사람은 언제나 변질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게 왜 중요하죠? 기도할 때 응답받는 게 중요한 이유는 내가 응답을 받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 오케이. 사인만 떨어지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다시 돌아가지 않는데 이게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일에 형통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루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향하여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이 히브리서의 말씀이 있거든요. 그 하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보증으로 든 거예요. 내가 한 말이 아브라함을 보면 이루어지는 것 너희들 알지 않느냐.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십팔 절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으니, 이게 그 일이 누구냐? 아브라함의 사건. 아브라함을 통하여 내가 맹세로 보증하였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신다. 아까 민수기 이십삼 장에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은 자꾸 약속 바꿔요. 내가 불리하면 안 지켜요. 말했다가도 지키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은 전제 조건이 있어요. 누구에게 이 사건이 이루어지냐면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사항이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특별히 구 장, 십 장, 십일 장은 유대인들을 향하여 바울이 선포한 말이잖아요. 대상이. 자, 오늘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봅시다. 십일 장 일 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대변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 버렸냐? 그랬더니 뭐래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럴 수 없느니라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 버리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선택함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절대로 다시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뭐 연어처럼 다시 세상을 갔다가 세상 속에 방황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속에 갔다가 다시 연어가 이게 회개하듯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은 절대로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성도의 견인이라 해서 끝까지 하나님이 그를 붙잡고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어, 특별히 십일 장은 대상이 유대인들인데 바울이 그러면 말하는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버렸느냐 이 질문이거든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너희 버렸느냐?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누구 이야기를 합니까? 자기 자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일 절에 우리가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이거 나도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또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우리는 같은 조상을 섬기고 우리의 조상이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유대인들의 조상은 아브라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 아브라함의 씨에서 나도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고 그 다음 뭐래요? 베냐민 지파라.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인 베냐민 지파. 근데 특별히 여기서 사도 바울이 베냐민 지파라고까지 굳이 말 안 해도 되는데 굳이 이 베냐민 지파라고 출처를 밝힌 뭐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빌립보서 말씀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를 안 이후로 내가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자기 자신 이야기를 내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나는 유대인이고 정통 유대인이고 거기 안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문화 거기에서 모든 것을 배우고 뭐 하나도 흠이 없고 나도 어? 자랑할 것 많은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특별히 어, 사도 바울이 베냐민 지파 들추어서 특별히 말한 이유가 뭘까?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죠. 근데 열두 지파 가운데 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누구죠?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이 어느 지파죠?
베냐민 지파예요. 그러니까 야, 베냐민 지파가 어떤 지파인지 알아? 왕가 출신이야 이놈들아. <laughs> 집안이 어떠니 뭐 물어볼 때, 아, 우리는 뭐 어떤 뭐 이게 자랑할 게 있다는 거죠. 더욱이 어, 열두 지파, 그러니까 열두 지파가 어떻게 생성됩니까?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처음에 라헬을 마음에 들었는데 외삼촌이 레아 첫째부터 줬죠. 그래서 아이를 쭉 낳아서 열한 번째 요셉까지 거기서 낳아요. 그, 그, 그곳은 어딥니까? 하란이라는 곳이에요. 하란은 가나안 땅입니까? 이방 땅입니까? 이방 땅이에요. 이방 땅이에요. 그러다가 어, 우리가 말씀을 보았지만 야곱이 그 형 에서하고 화해했지요. 그리고 나서 어, 그 이제 길을 가다가 그 고향으로 돌아가다가 뭐, 뭐 딸이 강간되는 사건도 있었고 그 지역에 있다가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라헬이 임신해서 아이를 낳게 되죠. 거기 가는 도중에. 그러니까 거기서 라헬이 아이를 낳다가 죽어요. 그래서 엄마가 이 아이 이름을 처음엔 뭐라고 줬어요? 베노니. 베노니, 슬픔의 자식. 내가 너 낳다가 죽는다 이놈아 하고 베노니라고 이름을 줬는데 야곱이 바로 이름을 뭘로 바꿨어요? 베냐민으로 바꿔. 오른손의 아들. 이름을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베냐민이 태어난 곳은 어딥니까? 가나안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너희들은 다 외국에서 출생했지만 나는 본토에서 났다. 출생지가 다르다 이 녀석들아. <laughs> 나는 순수, 물론 아버지 같고 뭐 그렇지만 태어난 곳이 장소가 나는 가나안. 나는 정통 유대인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아주 뼈까지 유대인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유대인을 버리셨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바로 유대인 아니냐 라고 자기 자신 이야기를 일 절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로도 모자라서 또 한 사람의 증인을 세웁니다. 그게 누구냐면 엘리야거든요. 자, 이 절부터 한번 볼게요. 이 절부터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허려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자, 여기까지만 먼저 보면 팔백오십 명과 바알신을 섬기는 아세라 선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하고 엘리야하고 둘이 결투를 벌이죠. 제단을 놓고 불이 임하는 신이 참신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 있는 백성들도 어 그래, 그 말이 맞다. 우리가 그러면 그 신을 섬기자. 그 엘리야의 제단이 불로 임하고 여기 팔백오십 명 다 죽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 누구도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겠습니다 하지 않았더라는 거죠.
누구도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엘리야를 따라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더욱이 엘리야에게 어떤 소식이 들리냐면 이세벨이, 아합 왕의 아내가 너 내가 아끼는 선지자를 죽였어? 너도 내가 죽일 거야 하면서 그 소식을 엘리야가 들어요. 그리고 나서 광야로 스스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뭐라고 엘리야가 기도해요? 하나님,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옵소서. 그러니까 여기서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 극심한 탈진이 있고 소진되어졌으며 더불어 우울증까지 심하게 찾아온 거예요. 엘리야에게. 여러분, 누가, 아니 생각해보세요. 명랑하고 밝고 기분 좋고 은혜가 충만하면 하나님 나 죽여주세요, 나 데려가세요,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떨 때 그런 기분이 찾아옵니까? 극심한 우울증과 탈진으로 말미암아 소진되어졌을 때, 그럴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도 우리가 항상 은혜 충만해야, 성령 충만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탄이 잘못하면 우리 마음 삐집고 들어와서 그 틈으로 들어와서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전에 말씀에도 성령 충만해야 하는 이유를 우리가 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사건, 제 주변에 극심한 우울증을 시달리다가 몇 년 전에 어떤 분이 이 스스로 이 목매서 자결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 교회 다니는 분이에요. 집사님이에요. 근데 그랬어요. 그래서 아, 이 악한 원수에게 마음을 빼앗기면 한순간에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할 수 있구나. 누구도 예외가 없구나. 물론 엘리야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주의 선지자예요. 그런데 그가 지금 그 상황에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 구한 것은 은혜 충만해달라, 성령 충만달라가 아니었어요. 극심한 우울증에 아무도 나를 위로해주지 않고 이제 하나님 나밖에 안 남았어요. 나 죽으면 끝이에요 라고 말하는 그런 엘리야의 모습을 향하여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 절. 사 절을 보세요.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엘리야의 생각에는 하나님 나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엘리야가. 하나님 믿는 백성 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그래요? 아니다. 아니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내가 남겨 놓았느니라. 아마 엘리야가 이 말을 딱 들었을 때 아마 머릿속이 하얘졌을걸요? 어, 뭐야? 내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하고 다르네? 아, 뭐야? 나는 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근데 뭐라고? 칠천 명을 남겨놓으셨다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 몰라요.
그 그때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따라 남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오 절 볼게요. 오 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그 당시 엘리야 시대에도 칠천 명을 남겨두었던 것처럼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말하고 있는 이 시점에도, 지금이라는 이 시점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적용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 남은 자에 대해서 우리가 앞부분에 나눴었는데요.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바다의 모래 같은 숫자가 많다 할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니. 여기서 이 말하는 남은 자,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따로 이 구별된 자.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그러니까 이 남은 자라는 것은 여러분, 나의 공로가 아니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 마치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기 전에 어떤 선이나 악한 일을 행하지 아니한 때 하나님께서 야곱은 선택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이, 그런 것과 같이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따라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다 알 수 없죠. 어, 이 부분을 좀 우리가 말씀을 좀 더 이해 쉽게 할 수 있도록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에베소서 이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뒤로 조금 넘기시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한번 볼게요. 페이지 수로 삼백십일 페이지. 신약 성경 삼백십일 페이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네, 읽으면서 잠깐 은혜를 나눌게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예수님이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 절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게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가 진노의 자녀였더라라는 거예요. 사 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죠.
주님이 죽으시는 사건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건을 제외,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사해준, 사해주는 거게 되니까. 자, 육 절부터 봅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팔 절의 말씀을 제가 성, 설교할 때 인용도 자주 하지만 중요한 말씀이죠. 여기 보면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그 은혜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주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보여주신 그 사건. 그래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뭘 믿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누구를 위한 사건이에요? 나를 위한 사건으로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너를 위한 사건이래가 아니라 이게 바로 나를 위한 사건으로, 나를 위한 사건으로 믿어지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뭐래요? 선물이라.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은 이 사건이 그냥 자연히 믿어지는 거죠. 내가 믿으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믿음조차도 어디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내가 믿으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선물이라는 개념이 뭐예요? 선물이 그냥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너 가져하고 주는 게 선물이잖아요. 구원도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남은 자들, 하나님의 구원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원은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그 전에 행위를 강조했어요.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볼 때도 구원을 받으려면 꼭 뭘 해야 된대? 두 가지를 꼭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가 할례, 두 번째가 모세오경, 율법을 지켜야 한다. 유대인들은 그걸 계속 강조했잖아요. 근데 바울이 다니면서 이게 아니다. 너 율법 다 지키냐? 못 지키잖아. 그리고 할례는 이제 육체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에베소서 이 장에 여기 구원은 선물이다라는 개념을 우리가 아시고, 오늘 본문의 로마서 십일 장 여기 육 절에 보면 십일 장 육 절을 다시 볼게요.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여기 행위로 되지 않은 것이다. 그 전에 유대인들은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행위를 강조했지만 그것이 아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인 은혜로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여기 남은 자라고 말할 때 오 절에 나오죠. 남은 자. 결국 이 남은 자들은 누구를 말하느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자예요. 여기 유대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계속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다메섹에서 만난 그 주님 이야기하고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주님을 믿어야 구원함을 얻을 수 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만 가능한 것이다. 어, 이 구원조차도요, 여러분 인간의 행위나 어떤 선을 행함으로 되어지는 것, 율법을 지켜서 할례를 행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직접 행하십니다. 하나님 일하시잖아요. 지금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하시잖아요. 교회 또한 하나님께서 어, 사람에 의하여 좌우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요한계시록 말씀에도 보면 일곱 별과 일곱 촛대 사이를 거니시느니, 일곱 별을 쥐고 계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을 쥐고 계시고 교회 사이를 다니시는 주님께서 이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하도록 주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그 사람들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말할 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 사람들이 말하지 않, 않, 않으면 돌들을 통해서 소리 지르게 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혹 이거는 나 없으면 아무도 할 사람이 없어, 혹시 그런 사람 있습니까? 오산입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제가 한 몇 주 전에 우리 자가용, 오래된 이천육 년식 자가용이 하나 있는데 자동차 검사를 맡았는데 빠꾸를 맞았어요. <laughs> 그래서 왜 빠꾸 맞았어요? 그랬더니 어, 이 배출 배기가스가 이게 뭐 잘 안 잡힌대. 그래서 이걸 잡으려면 소음기 이 번하고 삼 번을 교체해야 된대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이 공업사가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검사소 옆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교체를 하면 어 바로 이제 교체해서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그랬더니 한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든대요. 그래요? 그러면요, 알았습니다. 일단 제가 다니는 카센터가 있는데 거기 사장님한테 가서 수리해서 다시 올게요. 그래서 이제 왔어요. 어, 이 사장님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사장님이 구, 이제 전화를 어디 해주는 거예요. 폐차장에 전화를 했더니 그 소음기가 이 번이 하나가 있대. 그러니까 이 번은 있으니까 이제 삼 번만 목사님 이제 저기 카센터 좀 저 폐차장을 순회를 하세요. <laughs> 그래서 삼 번을 구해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전화를 했죠. 여기 저쪽에 폐차장 전화하니까 삼 번이 있대요. 그리고 전부터 타이어가 오래돼가지고 이 스노 타이어를 끼고 있었는데 수명이 다 한 거예요. 그래서 타이어도 좀 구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전에도 타이어 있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다 없대요. 그래서 그날 전화해서 타이어도 있습니까? 그래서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예, 있습니다. 오래요. 그래서 갔어요. 그랬더니 그 소음기 뒤에 삼 번하고 타이어 네 개를 주는 거예요. 야, 이거 내가 그렇게 찾으려고 구하려고 해도 없었는데 어떻게 딱 어떻게 시기가 맞게 잘 생겼네. 그리고 계산을 하려고 그랬는데 얼마냐고 그러니까 십만 원 계산하고 가면 된대. 그래서 거기 계산하는 분이 또 예전부터 좀 알고 지냈던 분이에요. 얼마예요? 그랬더니 십만 원 받으라네요. 그래서 십만 원을 줬더니 <laughs> 아, 제가 목사님한테 어떻게 다 받아요 하면서 삼만 원을 또 거실러 주는 거예요. <laughs> 제가요, 그 사건 하나를 보면서 뭘 깨달았냐면, 야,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하나님이시구나. 난 작은 사건 하나도 그전에는 없었는데 그 없던 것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구나. 우리의 인생에 여러분 이런 경험들 없습니까? 아브라함도 이런 경험했잖아요. 이삭을 바치러 올라갔을 때 수풀의 양이 없었는데 순종하고 나 보니까 눈을 들어보니 거기 수풀의 양이 걸려있더라. 언제 보였습니까? 순종하고 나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 기쁘시게 하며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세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구원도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은 게 아니잖아요. 더 이건 뭐 말로 할 수 없이 귀한 것 아닙니까? 그 날 위해 십자가 지시고 피 흘려주신 그 주님의 보혈의 공로, 그 은혜라는 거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받은 은혜를 어떻게 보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예, 여러분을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신 그 주님을 향하여 우리는 어떻게 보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예, 주님의 영광을 갚는 건 여러분 다른 거 아니죠. 예, 주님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면 돼요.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 따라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바울을 통해서 어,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은혜가 은혜 되도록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 버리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절대 하나님 버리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하고 다른 거예요. 하나님 거짓말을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실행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은혜로 따라 선택함을 받은, 마치 바알에게 입맞추지 않은 칠천인을 남겨놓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 같이 오늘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 우리를 왜 불러주시고 왜 구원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지만, 선물로 우리로 구원의 선물로 주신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도록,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은혜를 보이시도록, 그래서 우리가 남은 자가 되고 하나님 은혜로 선택을 받아 구원받았으니 이제 우리가 남은 생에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한 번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백성들을 하나님은 다 구원하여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떤 시련과 핍박이 와도 주님 내 손 놓지 아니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고 견인하시고 최후 승리 얻게 하신다는 그 약속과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알았사오니 이제는 그 은혜를 보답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모든 죄악 가운데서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이 제단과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